네, 반갑습니다. 통합 MASTER 신영철입니다. 아, 드디어 우리가 만났습니다. 어, 통합과학이라는 이름으로 제가 여러분들하고 어, 대성마이맥에서 이제 런칭하게 됐는데요. 이 강의가 어떻게 구성됐고 어떤 마음으로 만들었는지 그런 이야기들을 하려고 여러분들의 일단 값진 시간들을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MASTER 사이언스라는 이름으로 제가 통합과학 일과 통합과학 이로 여러분들에게 이제 안내를 할 건데요. 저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간단하게 소개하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얼마 전에 찍은 사진인데요. 저를 이제 소개하는 어, 여러 가지 이야기들인데 그 중에서 제가 좀 설명하고 싶고 부연 설명하고 싶은 것은 저 두 번째 줄과 세 번째 줄입니다. 일단 두 번째 줄은요, 제가 이제 오랫동안 교직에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전북에 있는 어, 아주 유명한 훌륭한 학생들이 많은 자사고에서 제가 교직 경력은 한 십 년 이상 어, 거기서 이제 교직 생활을 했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이비에스에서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을 통해서 여러분들하고도 이제 만나게 됐었고, 아마 그걸 토대로 이제 저하고 다시 만난 학생들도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. 이 두 번째 줄은요, 어, 전북 최고의 자사고, 그러니까 전국에 있는 아이들이 모이는 곳에서 어, 최상위권 학생들은 아, 이런 거를 궁금해하는구나, 이런 것들을 갖다 간지러워하는구나, 이런 것들을 제가 현장에서 어, 십삼 년 동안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고 어, 제가 좀 확신합니다. 그리고 이 세 번째 줄은요, 전국 단위죠. 그러니까 전국에 있는 수많은 학생들은 아, 이런 것들 요렇게 설명하면 어, 좀 더 직관적으로 이해하기 좋구나, 이런 것들도 제가 이제 여러 번의 경험을 통해서 어, 잘 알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. 두 번째 줄과 세 번째 줄을 통해서 저는 이제 최상위권 학생부터 전국에 있는 학생들까지 제 강의의 스펙트럼이 넓다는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처음에 좀 드리고 싶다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. 그래서 잘 따라오시면 어, 좋은 효과 있을 거라고 제가 누구보다 확신하니까 열심히 한번 가봅시다. 어, 나머지들은 이제 한 번씩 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 갑시다. 자, 마스터라는 뜻인데요. 마스터는 숙달한다는 뜻이고 충분히 익힌다는 뜻이에요. 여러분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통해서 어려운 내용이 무엇이고 간지러운 부분이 무엇인지를 여러 번 반복해서 충분히 익혀드리겠다는 마음으로 어, 여러분들하고 소통하고 싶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자, 전체적으로 네 가지의 단계로 여러분들이 이제 끌고 갈 건데요. 일단 첫 번째는 MASTER 인사이트라는 강좌에서 여러분하고 먼저 만나게 됐고요. 두 번째는 이제 가장 핵심적인 강좌입니다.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파트 원, 파트 투, 통합과학 일과 통합과학 이를 꼼꼼하게 타격하겠다는 생각으로 어, 이 자리에 섰고요. 세 번째는 그걸 토대로 연마 강좌죠. 그죠? 그래서 가-, 계속 같은 것들을 갖다 반복하면서 완자에서 핵심 정리와 전문항을 풀어주는 그런 강좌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문제를 빠르게 풀 수 있는 스킬 강좌. 이렇게 네 가지의 단계로 여러분들을 끌고 갈 건데, 그 중에서 여러분들은 지금 두 번째 파트에 있습니다. 아셨죠?
자, 이렇게 해서 통합과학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요. 전체가 열여섯 가지 테마를 스물여덟 강으로 제가 쭉 엮었고요. 통합과학 이 같은 경우는 열네 가지의 테마를 스물여섯 강으로 묶었습니다. 그러니까 전체 합치면 삼십 테마, 강수로 따지면은 오십사 강이죠. 그죠? 그러니까 굉장히 꼼꼼하게 제가 엮어놨고요. 그 중에서 요 테마 오와 육 번, 그리고 십일, 십이, 십삼, 십육 요런 데가 이제 통합과학 일에서 전체를 흔드는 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부분에 좀 강조를 해서 강의를 할 거고요. 통합과학 이에서는요, 산화환원과 중화반응, 그리고 지구과학 파트, 그 다음에 물리 파트 두 개에서 여러분들을 또 흔들 겁니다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제가 좀 더 강조를 하면서 수업을 할 거니까 어, 믿고 따라가시면 아마 어, 효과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. 아셨죠? 자, 이런 학생들이 수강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첫 번째는 모호한 개념, 그냥 슬쩍 넘어가는 것 같은 거에 좀 한계를 느끼는 학생들, 좀 정확한 이유를 알고 싶은 학생들. 두 번째는 문제를 풀 때 좀 건조하게 빠르게 풀고 싶은 학생들, 그런 학생들이 들으면 어, 아주 적시타가 되는 강좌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개념 강좌를 듣고 계십니다. 이 강좌의 핵심은요, 꼼꼼함 그리고 정확함입니다. 그러니까 정확하게 문제를 풀어야 되고 꼼꼼하게 들어가야 되는데요. 이유가 없는 과학 현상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유가 다 있는데 그 이유를 갖다가 현장에선 제가 충분하게 설명을 드릴게요. 그러니까 인강에서 꼼꼼하게 설명을 드리고요. 고사장 안에서는 그걸 생각하면서 푸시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인강을 들을 때는 고사장 밖에선 꼼꼼하게 공부하시고 시험장에 들어갔을 때는 그냥 건조하게 생각 없이 쭉쭉쭉쭉 손으로 풀어나가는 그런 느낌으로 제가 강의를 준비했습니다. 자, 이렇게 저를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은 본편과 연계기출, 그러니까 본편에 대한 내용들, 그 다음에 관련되어 있는 기출문제를 갖다가 제가 묶어놨고요. MASTER 인사이트라는 강좌와 MASTER 강좌까지는요, 문제를 푸는 것까지가 개념입니다. 그러니까 문제를 풀고 강의를 보지 마시고요. 그러니까 문제까지 그냥 쭉 같이 듣는다 생각하시면서 지엽적인 내용들은 문제 풀면서 제가 정리를 할 테니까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문제를 풀면서 강의를 쭉 들으시는 것이 좋습니다. 끝나고 나면 이 강의를 정리해 주는데요. 자, one point lesson이라고 해서 오늘 했던 강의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무엇인지 그런 것들을 제가 one point로 좀 정리를 해주니까요. 그런 이야기들로 저를 좀 활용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자, 당부를 두 가지 정도 하고 싶은데요. 첫 번째는 어, 아이들이 이제 제 학교에 있을 때 어, 스승의 날 때 아이들이 이제 사진을 캡처해서 교정에다가 막 걸어 놓는데요. 그 중에 제가 한 장을 뜯어서 사진을 좀 찍어 놨는데 그 제가 많이 쓰는 말이에요. 좀 잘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. 영철쌤, 촉촉하게 푸는 방법은 없나요? 이런 말을 쓰는데요. 제가 이제 문제 풀 때 제일 많이 쓰는 말이 뭐냐면 건조하게 풀어라, 이런 얘기를 많이 써요. 그러니까 문제의 상황을 다 분석하면서 풀면 너무 오래 걸려. 그러니까 아주 건조하게 표를 탁탁탁 그리면서 풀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배울 때는 꼼꼼하게 배우되 시험장에서는 아주 차갑게 건조하게 표를 그려가면서 풀어야 되기 때문에 어, 제 이제 강의 모토예요. 건조하게 풀어라. 그러니까 아이들이 항상 물어보죠. 촉촉하게 푸는 방법 없나요? 없습니다. 건조하게 푸셔야 시간 안에 주파하니까 그것들 좀 기억을 해 주십시오. 자, 두 번째 당부인데요. 어, 이거는 제가 쓴 말은 아니고요. 우리 교장 선생님께서 어, 아이들 수능장 갈 때 방송에서 하셨던 말씀을 제가 좀 넣어놨습니다. 어, 누군가는 고등과학을요, 좀 힘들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회피하고 싶었겠지만 또 다른 누군가는 내 인생을 바꿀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. 내가 문 열고 나가면, 지금 방문 열고 나가면 좀 힘든 아이들도 있어요. 이 상황이. 그 상황을 바꿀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죠. 내 인생을 바꿀 마지막 기회가 바로 이 고등과학, 고등학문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을 텐데요. 고사장에서 그 마지막까지 손에다가 탁 쥐고 있을 그 문제집 있잖아요. 그죠? 어, 그걸 만들기 위해서 제가 정말 최선을 다합니다. 저는요, 사실은 이 오리엔테이션을 어, 하고서 강의를 시작하는 게 아니고요. 모든 강좌를 다 찍고 나서 오리엔테이션을 찍어야겠다고 처음부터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지금 방금 사실은 모든 강좌가 다 끝나고 지금 오리엔테이션을 찍고 있습니다. 일 강에서 전 기다리고 있고요. 전 사실 모든 강좌가 끝이 난 상태에서 여러분들에게 일 강에서 그 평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일 강 들어보시면 이 강의 차원이 다르다는 거 분명히 아실 겁니다. 아시겠죠? 저는 일 강에서 여러분들 값진 시간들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 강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